안녕하세요. 세이프컴입니다. 압착 단자를 이용하여서 전기 케이블과 power supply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뭐 이런 샘플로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런 전기선이 있는데 전기선을 자르게 되면 이 안에 세 가닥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 세 가닥을 이 에스엠피에스 아답터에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전기 세 가닥이 나, 전기선 세 가닥이 나오는데요. 한 가닥씩 벗겨줍니다. 이렇게 세 가닥 벗겨줬고요. 이 세 가닥에 압착 단자를 연결을 하는 거고요. 여기에 이렇게 끼, 끼고 압착기로 눌러줘서 고정을 하는데 어, 조금 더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이런 튜브를 껴줍니다. 그리고 압착 단자에는 뭐 여러 가지 모양이 있지만 일단 두 가지 한번 들고 나와 봤어요. 이렇게 동그란 게 있고요. 이렇게 말발굽처럼 생긴 게 있습니다. 차이는 power supply에 나사를 풀고 얘 같은 경우는 완전 풀러서 완전 풀러서 넣어주고 고정을 해줘야 되죠. 그런데 지금 얘 보시면 안 들어가죠? 그럼 여기 크기를 맞춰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사용하시는 power supply와 압착 단자의 크기를 맞춰서 구매를 하셔야 돼요. 안 들어가죠? 이 말발굽처럼 생긴 거는 딱 맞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얘는 못 쓰는 거니까 빼고요. 말발굽처럼 생긴 거는 이렇게 나사를 다 풀어줄 필요가 없죠. 살짝만 풀어주고 이렇게 껴주고 조여주는 거죠. 자, 케이블에 튜브를 먼저 껴줍니다. 어, 지금 샘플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제가 튜브를 하나 챙기질 못했네요. 그래서 얘는 어스선, 그래서 얘를 일단 튜브를 안 하겠습니다. 압착 단자를 끼게 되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 거는 뭐 굳이 좋은 건 아니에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딱 맞, 맞죠. 길게 까낸 거는 잘라주고요.
압착 단자를 끼워주고 툴로 눌러줍니다. 네, 꽉 눌러, 꽉 눌러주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너무 꽉 눌렀죠? 너무 꽉 눌러서 보기가 흉하게 됐, 됐어요. 조절을 해서 다시 찍겠습니다. 칸 조절도 다시 하고요. 네, 적당히 눌러서 처음엔 너무 세게 눌렀죠? 힘 조절을 적당히 해서 눌러주고, 그리고 이빨 위치를 한번 바꿔서 또 눌러줍니다. 이렇게 눌러줘서 잡아 당겨서 힘껏 잡아 당겨서 안 빠지는 걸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튜브를 씌워줍니다. 네. 그리고 얘는 튜브 없이 찝을게요. 모양이 이쁘게 안 찍혔어요. 여기 보시면 라이브, 중성, normal, earth선, 이 녹색, 노란색이 earth에 들어갑니다. 조금씩만 풀어주고 노멀이 블루, 그리고 라이브가 활선이 빨간색이나 갈색이 들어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살짝 조여주고 살짝 한번 조여주고 살짝 조여주고 모양도 이쁘게 한번 맞춰주고요. 그리고 힘껏 조여줍니다. 자, 튜브를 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가 보이죠? 안전성에서 튜브를 한 게 상당히 보기 좋습니다. 꼭 튜브를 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압착 단자를 정확하게 넣어주고 끝까지 밀어 넣고 지금 이 상태에서 조여주세요.
그래도 가지런히 선 정리가 됐습니다. 압착 단자를 구매하실 때 음, 기본적으로 한 봉지는 이렇게 천 개가 들어있어요. 업자가 아니라면 천 개 쓸 일이 없겠죠. 낱개로 쇼핑몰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음, 모델명이 있고요. 그리고 사이즈가 여기 나와 있습니다. 이 사이즈를 꼭 확인하고 구매하셔야 돼요. 들어가지 않으면 사용을 못하니까요.